시멘트 있는 게 다가 그럼?
M4 스크스고, 씨발. 보자고.
야, 왔다. 카지노 옆라인 담벼락에 하나.
왔대, 왔대, 왔대. 예.
카지노 아니, 카지노 옆라인 담벼락.
예. 탄 좀 챙길게요.
여기 있다, 여기. 여기. 정확히.
뒤에 왔다, 뒤에 왔다. 아, 그래서.
눕혔어요, 눕혔어요. 살릴게요. 하나 더 왔다. 하나 더.
왔다, 온다, 온다. 코지 쏴줘. 그래서.
아, 나 힘들었네요, 방금.
담벼락에 하나. 담벼락에. 담벼락에 또 있다, 여기.
예.
킬, 킬. 저 위에서 죽였다.
나이스, 나이스.
저 뒤에서 죽였다, 능선에서.
예.
카지노 뒤, 아니, 체육관 뒤 있나, 능선.
하마터면 형님 걸로 가실 뻔 맞네.
야, 여기도 있다.